엄마한테 딱 찍어줘야지 얼굴. <laughs>
아이, 이, 오, 이,
그 김에 같이 나와야지.
응.
아우, 이, 나는, 나는 같이 나오면 내가 불리한데, 이 얼굴 넓은 사람이.
지금 이게 팔, 됐어?
예?
응.
구, 십, 십일, 열두 대까지 찍겠네요.
열두 대.
네, 열두 대까지.
자전거 타고 오셨어.
아이고.
이거 나다 후레쉬 후레쉬. 아마 집에서 타고 지금
내비 없지, 내비. 내, 예? 내비 있으면 저기 식당에 이게 빵테이가 빵테이가.
이쪽 보세요.
버스 있잖아. 그거 타면 찍으라니까.
형, 딱 한 번씩 봐줘. 딱 이렇게.
공원에도 꽉 찼겠다 이거.
장갑도 손가락 긴 걸 하나 가져와셔야 되는데.
선자령 영 점 삼 킬로미터.
아, 이거 있었네.
얼마 안 되네.
뒤에 가야 되겠네.
코스가 돌아오는 코스는 아니고 다른 길이에요?
거기 찍어? 사진?
여기 찍을까?
단체?
네, 단체 사진 하나. 사람들 지나갈 때 찍어달라고 그래요.
응.
춥네 오늘 동해가.
벌써?
어우, 단풍이 많이 그때보다 많이 들었어 단풍이. 아이고 멋있다.
다 파이팅! 고마워 고마워.
아, 힘들어.
비 온다 보니까 겁난다 야. 어우. 응.
바다가 어딨어? 바다 보여?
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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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닦으라.
지난번처럼 그러지 않네.
미끄러워.
오.
어, 여기가 위험했어.
형 소질 있어. <laughs> 오, 조심해. 클립 잠그지 마.
어, 미끄러, 미끄러.
자랑할 거리 생겼어. 어, 타고 내려왔어. <laughs>
아, 정말 여기 말이야, 말. 아, 이제 계속 계속 말로.
비키래. 빨리 타고 간다고.
오. 어, 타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탔다는 거야, 대표에서?
그렇지. 뭐야? 사진.
어우.
어, 이건 이놈들은 안 좋을까? 에? 바람맞이가 아니라서.
은근히 겁이 나긴 하는데
또 하나 봐.
넘어지지 마라. <laughs>
네.
자, 누가 빨리 올라오나? 서 일 등 상 준다. 일 등 상 줘. 일 등 상 줄 거야.
끌발 또 걸리는 거야.
<laughs> 뭐야, 이 일 등.
빠지는 데 있네.
꼴찌에는 우리, 우리 사회는 없는 사회야. 그러니까 빨리 가.
엉덩이도 있고.
올라가. 아빠가 좀 안아줘. 별로 뭐 올라가진 않겠지.
카메라 거리 측정기.
아우.
아. 화이팅!
어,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 어디 찍어줘?
어.
내가 찍어줄게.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동무대다. 으.
야, 여기는 이렇게 관광지로도 안 와보네. 처음 와보네.
목장 가면 거기만은 단조로우니까.
양떼 목장에서 여기까지 오는 버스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 양떼 목장에서?
저거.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빼놓는 거야 이거?
이거 빼놔야지.
어, 빼놓고.
아, 미트볼은 안 빼도
야, 이거, 이거, 이건 빼는 거 아니, 밑으로 빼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뭐야 근데 메뉴가?
몰라. 그러니까 이렇게
야채 비빔밥.
오, 연기나.
오, 연기나.
이렇게 뭐 오, 뜨거, 당기면 돼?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뚜껑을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빵꾸난 거 있잖아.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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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긴 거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여기 뒤에 봉, 이거 있잖아, 그림 있잖아.
하나.
당기고 이거
잘해 또 불말 탈말 하지 말고.
당기면 돼?
어, 당기면 된대.
하나, 둘, 셋.
쭉 당겨. 아, 천천히 당겨도 돼요.
안 당기잖아.
천천히 당겨도 돼.
이거 안 나와.
십오 분.
안 나와 왜?
못 된다.
조금씩 나와 이제?
왜 안 돼? 이거 헛된 거야.
너무 빼면 안 돼.
너무 빼면 안 돼.
아, 나와,
빨리 해줘.
연기 안 나오잖아.
나와 나오잖아.
됐어, 됐어, 기다려.
나와?
기다려?
응, 나오고 있어.
그림은 그냥 여기 있는데.
빠졌어. <laughs> 몰라.
괜찮아, 나 빠져도 괜찮아. 나 나올 거야.
아, 뜨거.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만.
당겨.
어, 뜨거, 뜨거.
너무 확 빼지 말고.
한 오 센티미터?
아, 나온다, 나온다.
쭉 빼도
확 빼도 돼. 확 잡, 잡 당겨 그냥.
<laughs> 이거 보셔. 아, 이거 참 그림 좋다 그래. 아.
여기다 모아. 왜 안 빼요?
야, 제발. 아, 뜨거, 뜨거.
<laughs> 아, 뜨거.
좀 뜨거운데?
이래가지고 이거 이거 밥.
어, 밥 뜨거워요.
뜨겁지?
완전히.
어, 뜨거워.
응? 여기 한 번들 봐.
아, 지금 밥 심각해 지금.
하늘을 찍어야지, 동서.
때 가라고 했는데 나오고.
바람 불지.
아이고 이런 배낭은 가벼워졌는데 배가 나왔네 이거.
스마일.
매표소까지 십 킬로미터래요.
네?
매표소까지 십 킬로미터래.
난 누군가 그랬네.
그대로 서 있어.
그대로 멈춰라.
아, 움직이면 안 돼. 지금 딱 멋있어 지금 그러니까. 엄청 멋있어.
아. 고발하려고 온다.
차 올라옵니다.
여기도
뭐 선행했네. 은선해, 준선해. 이거 뭔지 몰라. 은선해, 준선해.
그 겨울연가, 아, 저, 저.
봤어?
겨울연가가 아니라 그거 있잖아요. 가을 동화.
거기 가을 동화야?
아. 우리 괜히 걱정했어.
그러니까 소집이 있는데.
어?
소집이 있는데.
괜히 걱정했다고.
예.
소로 몰고 갔냐, 따라갔냐, 괜히 걱정을 했어.
그거 말이야.
절로 갔죠?
아까 절로 들어갔어.
어.
우리 괜히 걱정했어.
응. 저기 또 갈 때가 있어. 이제 또 몰아줘야 되는지 알고 또.
저 형 막 들어간다, 또.
가을에 난다.
은서, 준선의 집이야, 이게.
멋 없어?
털어.
뭐, 가을 남자.
<laughs>
팔팔 털어.
사방 팔방에서 다. 프로.
뭐?
신발을 풀 좀 빼봐.
나?
아, 통에 아무도 없겠죠. 아. 아니요.
<laughs> 에이, 약한 모습을 보여.
오늘 수고했습니다.
화이팅! 조금만 힘내세요.
한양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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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고생하셨습니다.